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 방이 많이 작네요. 오늘의 컨셉은 방이 매우 작은 아담한 원룸이라고 해둘까요? 당연히 방이 작기 때문에 가격도 매우 저렴합니다. 신림역 오 분 이내의 거리고요. 보증금 이백에 월세 이십오만 원, 관리비 오만 원에서 이백에 삼십. 세면장도 이렇게 깨끗하긴 합니다. 짐이 작거나 서울에 출장하실 일이 많으신 분이 서브로 방을 얻어두거나 아니면, 어, 임시로 이렇게 서울 생활에 거처를 삼으실 분들, 처음 자취생활 하실 분들에게는 그래도 효용성은 있어 보입니다. 매트리스를 깔고 이렇게 하면, 어, 충분히 잠자리는 될 것 같은데 여전히 좁아 보이는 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실측해서 면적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